여기 오신 분들이 정수기를 왜 써야 하고 안 써야 하는 그 분별력을 오늘 가지시고 가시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꼭 저희 정수기가 좋다 안 좋다가 아니라 일반 정수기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물을 끓여서 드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저희 거 쓰는 분도 계세요. 이렇게 부류를 봤을 때 오늘은 저희 게 다 좋다가 아니라 왜 정수기를 써야 하는 이유만 좀 알고 가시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데몬을 지금 시작을 할 건데요. 이거는 지금 여기 수돗물을 제가 받아온 거예요. 근데 수돗물 안에는 염소라는 성분이 들어있대요. 염소가 들어있어야 하는 이유는 배관을 통해서 오는 그런 물들이 미네랄도 당연히 있지만 미생물도 발생할 것이고 뭐 여러 가지 미생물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어쨌든 소독을 시키기 위해서 우리 가정에 오기까지를 하기 위해서 염소를 넣는데요. 근데 염소가 정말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집도 염소가 있는지 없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얘는 아까 은지리더님이 비옷 뭐죠? 빨간 약, BTB 포비돈 이게 왜 그렇고 하는 것 얘기를 아까 하셨는데 이거는 말간 OT 시약이라고 해요. 이거는 염소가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나타내주는 시약이고요. 딱 떨어뜨리면 색깔이 변해요. 만약에 색깔이 무색이다 하면 그 집에 염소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염소가 없으면 좋을까요, 그럼?
위험하죠.
어? 염소가 없으면 좋을까요? 아니요. 염소가 없으면 더 큰일이에요. 왜냐면 우리 집 가정에 그 물이 미생물이 나도 모르는, 그래서 배탈이 아이들 왜 다른 집 가면 배탈 나고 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염소는 꼭 있어야 하는데 염소가 왜 안 좋으냐면은 이렇게 자료가 있어서 제가 조금 읊어드리려고 해요. 수돗물에 잔류 염소 해가지고 유해성이라고 이렇게 나왔어요. 이걸 제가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수돗물의 잔류 염소란 살균제로서 물속의 세균과 미생물에 소독하기 위해 수돗물이나 정수 소독의 과정을 널리 사용하고 있는 그러니까 용액인 거예요. 염소가. 근데 이 염소가 안전한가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어요. 소독을 하면 뭐가 안 좋냐면요. 인체의 면역 기능이 저하가 돼요.
그래서 그냥 일반 물을 그냥 드시고 있으면 보조식품을 조금 더 충분히 드셔야 하는 거고, 보조식품이 충분하게 못 드신다 그러면 음식을 더 많이 챙겨 드시면 되는데 내 얼굴 접시에 6접시 정도를 먹어야지 그 영양소를 흡수를 한다고 해요, 우리 몸에. 그러니까 그렇게 드시던지 그거는 각자 이제 드시면 되는 거고요. 이런 것들이 악조건이 돼가지고 질환의 주범이 된대요, 이 염소가. 그러면 이 염소가 성분이 또 안 좋은 게 뭐냐면 피부를 자극하고 각질을 파괴시켜 아토피성 피부염 및 가려움증, 건조증을 유발을 시켜요. 그래서 애들 샤워를 할 때 샤워를 하는데도 몸이 막 극적극적거리는 애들이 있어요. 아토피는 아닌데. 근데 염소가 집으로 닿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요즘에 뭐를 많이 써요? 샤워기, 부스에 다는 거 있죠. 그게 염소를 제거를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미생물 박테리아는 제거를 못한다는 게 단점인 거죠. 그래서 그나마 그거라도 끼면 염소는 제거가 되니까 조금 더 낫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악조건에 있는 염소들이 소독을 해서 안 좋은 문제점들이 또 생겨요. 어떤 문제점이 생기냐면 동물을 실험을 했대요. 염소를 실험했더니 발암물질, 암이 생긴대요, 그 동물이. 그래서 염소가 그렇게 인체에 발암물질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적혈구나 갑상선 기능에 손상이 된대요. 그래서 염소가 그만큼 안 좋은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염소와 다른 거하고 맞닥뜨렸을 때 트리할로메탄이라는 발암물질이 일으켜요. 이게 뭐냐면 독소 중에 독소인데 어쨌든 암을 발생시키는 원인 중에 하나라고 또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염소에서 포름알데히드가 또 생겨요. 그것도 독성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인체에 치명적인 영향을 입힌다고 해요. 그러면 염소의 부산물의 유해성도 또 보시면 돼요. 이건 뭐냐면 목욕 중 휘발성 화학물질을 폐하고 피부에 통해 흡수가 된단 말이에요. 흡수가 되거나 아니면 물을 마시는 경우에 흡수가 되잖아요. 이거를 비교했을 때 약 6배 흡수가 빠르대요. 물로 음용을 했을 때. 일반 피부에 닿았을 때에도 폐하고 피부에 흡수가 빠르지만 물을 음용을 했을 때가 6배가 빠르다고 하니 염소를 제거하고 물을 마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들이 폐를 통해 흡입이 되었을 때 혈액을 또 타고 들어가서 혈액을 돌아요. 그만큼 염소가 치명적인 유해한 유해성 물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염소가 또 하나의 기능을 하는 게 피부로 침투된 염소는요, 인체 세포 내에 단백질하고 지방산과 결합해서 이 세포를 파괴를 시킨대요. 그래서 내가 암만 좋은 영양소들을 섭취를 해도 그 염소가 내 몸에 들어가면 모든 게 다 파괴가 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뇌까지 노화가 일어난대요. 피부 노화뿐만이 아니라 뇌까지 노화가 일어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아토피 피부염이나 건성 피부, 자극성 피부, 태열, 습진 유발, 그리고 천식 알러지 유발, 그리고 모발 손상, 탈모, 그리고 눈이 충혈된다든지 성장 아이들의 두뇌가 저하된다든지, 그리고 피부와 호흡기에 음용으로 들어갔을 때 장기간 체내에 침투해서 어떤 게 일어나냐면 심장병, 빈혈, 고혈압, 우울증, 가려움증, 여러 가지 일들에 노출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 염소를 없애줘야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시중에 수돗물을 사용하는 게 음용으로만 사용하는 게 아니죠. 음용은 정수기로 대체해서 사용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그릇 씻고 야채 씻고 국 끓이고 쌀 씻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쌀하고 야채에 대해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데몬을 보여드리려고. 그 염소가 그렇게 안 좋은데 우리는 무의식 중에 뭐를 해요? 그냥 수돗물이 세게 나오니 야채, 과일, 국을 그냥 막 끓여대요.
편하니까.
근데 그게 아까 뭐라고 했어요? 제가 염소에 그런 유해 물질이기 때문에 안 좋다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하나는 그냥 요대로 나올 거고요. 하나는 제가 쌀을 씻어 볼 거예요.
아까워.
제가 요만큼 하고 제 쌀이에요.
조금만 드세요.
밥 해 드세요. <laughs> 세상에.
쌀값 비싸지 요즘.
저 물티슈 좀
저는
시골에서.
시골에서 어.
시골에서 가져와서 쌀을 사 먹지를 않아서 쌀의 귀함을 사실은 몰라요.
싸서.
이게 시어머니한테 죄송한 일이기는 해요.
그렇겠다.
그리고 제가 무를 이 안에다 넣고 씻어 보겠어요.
원래 흔하면 또
요즘에 무도 비싼 거 아시죠? 제가 무를
네, 야채 엄청 비싸요.
그만 조금만 드세요.
손이 커.
샀답니다. 근데 이거 어차피 못 써요. 잘라가지고 와서 드셔보실래요? 제가 깨끗이 정수기 물로 해서 가져오긴 했거든요.
흔들 틈이 없어.
어?
깎으세요, 깎으세요.
그래, 제가 지금 죄송해서 못 움직이게.
그러니까 그만 너무 못 움직여.
못 움직이게. 벌써 없어지는 거 보이시죠?
몸은 조만한데 손이 커.
잠깐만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옅어졌어?
그죠? 벌써 이렇게 제가 살짝만 좀 흔들어 볼게요.
없어.
어때요? 싹 없어졌죠? 왜 없어질까요?
먹었어. 먹었어. 쌀이 먹었어.
쌀이 먹어서? 빙고! 쌀은 수분을 날려버렸잖아요. 그래서 더 빨리 느껴지는 거예요. 무는 어때요? 수분이 있죠. 제가 그리고 바로 깎아가지고 가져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무가 흡수하기 전에 이렇게 해서 조금 납둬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보고 제가 우리 양치는 또 뭘로 해요?
수돗물,
수돗물. 근데 어디서 해요?
세면대.
화장실.
화장실에서 하죠. 요즘 엄마들은 저기에서 개수대에서 식힌다고 해요. 왜냐면 개수대 옆에 정수기가 있기 때문에. 근데 염소는 걸러준다고 제가 얘기했죠. 일반 정수기가 염소는 걸러줘요. 근데 안 좋은 게 뭐냐면 제가 배관을 좀 보여드릴게요. 우리 집 배관들이 어떻게 생겨 있냐면요. 요렇게 생겨 있어요, 배관들이. 저희 집이 30년 된 아파트거든요. 근데 한 번 갈았어요. 근데 구간에서 구간에 우리 아파트만 간 거죠. 왜냐면 저기 정수장에서 가지고 오는 그 배관은 갈을까요? 안 갈을까요?
못 가르지.
왜냐하면 정부에서 돈이 없어요. 그렇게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즘 여름에 철에는 염소를 더 많이 넣어서 이렇게 노란해요. 겨울에 해보세요. 염소가 살짝 있어요. 되게 웃기지 않아요? 정부가 저는 내 나이라이긴 하지만 정말 사람의 건강을 생각하고 이런 것들을 넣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안 넣을 수는 없어요. 근데 일본은 어떨까요? 불소를 넣어요. 우리나라는 염소를 넣고. 왜냐하면 문화의 차이가 조금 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싼 염소를 넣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걸 모르고 이때까지 정말 우리 엄마가 수돗물로 깨끗이 씻어가지고 저한테 밥도 해주고 <laughs> 샤워도 시켜주고 머리도 감겨주시고 다 했단 말이에요. 그게 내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이들부터 우리가 조금 똑똑해지면 30, 40대 우리 엄마들이 똑똑해지면 그래도 내 아이들은 조금 더 나은 환경에서 내가 키우지 않을까 해서 제가 그래서 암웨이를 공부하게 됐어요.
이 물은 나중에 제가 정수기를 바꾼 케이스지만 생필품은 정말 다 바꾼 케이스예요. 빠른 시간 안에. 근데 신랑한테 이 데몬을 보여주니 신랑이 바꿔라. 그래서 저는 웅진에서 바로 요걸로 바꾼 케이스. 청정기가 타사 거 있었지만 제가 천식과 비염과 알러지를 다 가지고 있는 엄마거든요. 그럼 내 아이는 어떨까요? 당연히 물려주겠죠. 유전이니까. 그래서 저희 아이도 안 좋거든요. 기관지나 이런 것들이 다. 그래서 바로 청정기를 바꾼 케이스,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아까 얘기했죠. 가방. 아까 못 들으셔서 안타깝긴 한데 명품 가방은 정말 잘 질러대요. 300짜리, 400짜리, 500짜리, 1000짜리까지도 질르는 제가 분을 봤거든요. 근데 이거 딸랑 108만 원이거든요. 얘를 못 지르더라고요. 네, 그게 좀 안타깝기도 하다는 생각이 언뜻 아까 은지 리더님이 얘기하면서 그 생각을 좀 해보게 됐어요. 근데 이런 녹찌꺼기들이 저희 집만 있을까요? 모든 집에 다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안에 이 생각을 아무도 안 하더라고요. 아, 우리 집은 새 아파트야. 그래서 괜찮아. 이런 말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근데 새 아파트는 좋죠. 근데 정수장은 어마어마하게 멀어요. 그럼 그 배관을 타고 오는 그 물들이 암만 염소를 넣었다고 해서 그 물들이 중금속이 없어지냐는 뜻이에요. 제 말은. 염소는 정수기를 싹 다 제거를 하지만 중금속은 알게 모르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 필터를 이따 설명을 하겠지만 정수기가 이렇게 1년이 지나면 달라요. 필터만 보더라도. 그래서 1년이 지나고 나서 우리 집이 아, 이렇게 깨끗해. 저희 집은 깨끗해요. 청정기가. 아니, 정수기 필터가 정말 깨끗하거든요. 근데 그 안에 중금속들이 너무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깨끗하다고 필터가 좋은 게 아니라 그 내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중금속도 내 머릿속에 인지를 하고 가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물이 또 중요한 이유를 하나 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동영상도 한번 나왔었거든요. 아까 워터 시크릿이라는 MBC에서 울산 특집으로 했던 동영상들이 있어요. 그거는 각자 스폰서님들한테 한번 다운을 받아서 보시면 되게 좋은데, 그게 1시간짜리가 제일 긴 건데 걔가 정말 잘 나와 있는 동영상이긴 하거든요. 그거를 발취해서 이렇게 스크랩을 만들어서 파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해서 가져온 거고요. 아까 염소가 고혈압이나 당뇨나 일으킬 수 있는 요인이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일반 정수기와 이제 미네랄이 풍부한 정수기를 갖다가 실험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보시면 그냥 일반 정수기, 그러니까 일반 정수기와 정수기가 정수기 중에 미네랄이 들어있는 정수기와 미네랄이 들어있지 않는 정수기를 해놓은 건데요. 이렇게 보면 미네랄이 들어있는 정수기를 섭취를 했을 때 정말 호전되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혈압도 마찬가지고 호전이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좋은 물만 마셔도 내 몸에 이로운 일들을 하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건강보조식품을 먹으면 돼 하지만 첫 번째 기준은 물이에요. 물을 내가 좋은 물을 먹지 않으면 암만 좋은 보조식품을 먹어도 해결이 다 안 되는 거예요. 더 쌓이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알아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마지막 저희 정수기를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희 정수기는 직수 타입이에요. 직수 타입인 건 아시죠? 수돗물을 바로 걸러서 나오는 건데 일반 정수기들은 찬물, 따뜻한 물, 미지근한 물, 그냥 실온 상태의 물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야, 우리 것도 직수 타입이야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자세히 혼자 생각을 해보세요. 아, 따뜻한 물이 나와? 그럼 그 따뜻한 물이 어떻게 데펴져서 나와요? 그러면 고여있다는 뜻이에요. 그죠? 고여있으니까 그걸 데펴서 나오는 거고요. 또 하나, 차가운 물이 나와. 그러면 바로 냉각이 돼서 나올까요? 아니요. 저장이 돼서 냉각을 돌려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안에 저장되어 있는 것들이 어떨까요? 계속 염소를 싹 다 제거해서 저장을 시켜놨어. 그럼 미생물들이 번식을 할까요? 안 할까요? 당연히 하겠죠. 그래서 저장돼 있는 거는 정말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저장돼 있는데 우리 거는 스텐이야. 그래서 괜찮아. 플라스틱이 아니어서 이런 말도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저장돼 있는 건 똑같아요. 그게 스텐인지 플라스틱인지가 뭐가 중요할까요? 라는 것도 한 번쯤 오늘 여기서 물음표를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무조건 정수기는 따뜻한 물, 찬물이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편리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수돗물에 염소와 중금속들이 있는 물을 얼마나 잘 걸러서 내 몸속에 들어가는지가 첫 번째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고요. 그럼 그 정수기가 직수 타입이어야 하는데 찬물, 따뜻한 물은 직수가 아니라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실온에 그냥 나오는 물이 정수가 되는 게 직수 타입의 방식이겠죠. 그래서 그거 한번 확인해보고 가시고요. 저희는 정수기가 이렇게 정말 간단해요. 기계들은 복잡한 게 좋을까요? 간단한 게 좋을까요? 기계.
한 가지의 성능을 제대로 하는 게 좋을까요? 한 가지 기능으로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해서 하는 게 좋을까요?
한 가지.
한 가지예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다 합산이 되어 있다면 다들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의 기능을 하는 거지 한 가지에 정말 좋은 기능을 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저희 정수기는 얘는 모형의 미니예요. 요거보다 조금 더 커요. 이렇게. 그래서 밥통처럼 그냥 끼면 돼요. 그래서 1년이 지나거나 5,000리터가 됐을 때 얘는 여기에서 불이 들어와요. 그리고 불이 4칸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한 칸씩 한 칸씩 줄으면 3개월에 한 번씩 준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거는 아무도 몰라요. 내가 물을 많이 쓰면 더 빨리 줄을 것이고 물을 적게 쓰면 더 오래 쓸 것이고, 그래서 아까우니 음용수만 사용하시는 분들이 되게 있어요. 그러면 안 되고요. 야채, 과일, 쌀 전부 다 가글까지도. 그래서 어떤 분은 정수기 하나를 더 사서 어디에 놓게요? 화장실에 놔요. 씻어요. 그걸 받아가지고. 대단하신 분이죠. 저는 그것까지는 못해요. 예. 그래서 정수기는 한 대만 있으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정수기의 필터가 가장 중요하겠죠. 한 가지 기능을 하는 필터. 근데 이 필터가요, 안에 숯이에요. 근데 압축 활성탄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렇게 얘는 모형이긴 하지만 눌러도 들어가지 않는 압축 활성탄. 근데 일반 정수기는 활성탄이긴 하지만 압축이 아니라 사각사각사각 소리 나요. 그리고 필터가 한 가지로 되어 있지 않고요. 네 가지, 다섯 가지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자기 기능을 다 못하니 하나씩 더 추가를 해가지고 기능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보시고, 대부분 정수기가 UV 램프가 들어있지 않은 정수기들이에요. 근데 저희는 살균 처리. 근데 이 살균을 죽여서 우리 몸에 사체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비활성화라고 해서 꼼짝마 하고 들어와 있다가 우리 몸에 들어가서 얼마 만에 나올까요? 이 물 마시면. 바로 나오지 않아요. 28일 동안 머물렀다가 나와요. 그래서 내가 물을 많이 마시고 화장실을 간다고 해서 내가 바로 마신 물이 화장실을 가는 게 아니라 그 전에 28일 동안 있었던 물이 이렇게 차츰차츰 나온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28일 동안 내 몸에 들어가 있는 물이 좋은 물이 들어가야 하나 안 좋은 물이 들어가 있어야 하나라도 한 번쯤 물음표를 가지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UV 램프가 들어있는데 이건 단면으로 잘라 놓은 거고요. 이렇게 막혀 있어요. 왜냐하면 얘가 UV 램프가 너무 강하다 보니 빛을 보면 눈이 실명할 정도로 강한 램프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쌓여져 있고요. 그리고 전체의 기능을 하는 건 얘예요. 머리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두뇌. 근데 뭐가 없어요? 선이 없어요.
얘는. 그래서 일반 저희 이런 거 핸드폰 올려올 때 충전기 삼성에서 만드는 거 있죠? 그게 저희 거를 가져다가 만든 거예요, 사실은.
무선 충전.
무선 충전 방식이 이거 이 헤드가 다 하는 역할이고, 이 헤드가 고장난 일은 거의 없어요. 저도 저희 집이 10년 넘게 정수기를 썼지만 얘가 고장나서 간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얘가 다 하는 일이에요. 얘가 자동으로 센서가 되고요. 그리고 전기세가 거의 들지 않는 거는 얘가 수도꼭지가 틀어지면 얘가 불이 들어와요. 그때만 전선이 흘러요. 그 뒤로는 전선이 흐르지 않기 때문에 전기세가 거의 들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뭐랬어요? 다른 정수기들은 따뜻한 물, 찬물이 들어가는 조그만 그 통이 있다고, 저장 탱크가 있다고 했죠? 얘는 그냥 딱 맞아요. 저장 탱크가 없어요. 그래서 직수 타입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정말 쉬운 건 제가 아까 1년이나 5,000리터가 되면 여기에 불이 탁탁탁 들어와서 가르세요 하고 삑삑삑 거려요. 그러면 필터만 빼가지고 새 필터를 다시 장착을 시켜서 정말 밥솥처럼 간단해요. 요렇게 넣으시고요. 요거를 돌리시고 이렇게 돌리시고 얘를 끼시고 얘를 닫으시면 끝! 이렇게 간단한, 아까 기계는 무조건 간단하고 사용감이 편해야 되는데 일반 정수기는 렌탈이기 때문에 다 오셔서 하잖아요. 그걸 누가 믿어요? 나는 못 믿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내가 스스로 내가 관리하는 정수기, 내가 스스로 내가 관리하는 청정기, 내가 스스로 내가 관리하는 퀸, 이런 것들은 다 주부가 관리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간단하게 관리할 수 있는 일이고요. 제가 드린 자료는 제가 말했던 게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것들을 제가 좀 길게 풀어드린 거고요. 그래서 집에 가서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혹시 궁금하거나 그런 거 있으신 분들은 따로 스폰서님한테 물어보세요. <laughs>